저희 이제 광진을 지역 같은 경우 구의동, 자양동, 화양동인데 골목길마다 다녀보면 이 공중선들이 보통 난립돼 있는 게 아니에요. 막 거미줄처럼 얽혀 있는데 관리 감독의 의무는 결국 과기부에게 있다는 겁니다. 공중 케이블 대상지로 선정이 돼서 정비를 마친 구역입니다. 작년에. 마쳤는데도 저래요. 아마 이제 동네 하늘을 쳐다보시면 많이들 그러실 겁니다. 근데 이게 10년째 매년 수천억의 예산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관리 감독을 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장관님 그렇습니다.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인력이 너무나 부족해서 이 잘못되어 있는 것들을 점검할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안 되는 거예요. 과기부 장관만 할 게 아니라 지자체장하고 같이 협조를 할 수 있게끔 법 개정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과기부에서는 인입선 공용화 설비 시범 사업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업을 계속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주거환경 측면에서 매우 취약해요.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좋은 지적을 하신 것 같아요. 지자체와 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